오늘은 벧엘로 올라가라, 벧엘로 올라가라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앞에 34장에서 야곱이 세겜이라고 하는 이제 가나안 땅이기는 하지만 그 땅에서 약 10년 정도를 머물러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본래 야곱에게 언약을 주시면서 이제 내가 너와 함께해서 반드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이렇게 언약을 주셨을 때 야곱이 벧엘에서 하나님 앞에 서원했잖아요. 하나님 무사히 돌아오게만 해주시면 이곳으로 와서 벧엘에서 제단을 쌓고 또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감사해서 10의 1조를 바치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세겜에서 머물러 버리고 벧엘로 더 내려가질 않았습니다. 여기서 벧엘로 올라가라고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지리적으로는 더 내려가는 거예요, 남쪽으로. 근데 우리가 서울이 중심이 될 때는 항상 뭐 남부든 북부든 서울로 올라간다 이런 말을 하듯이, 그때에도 하나님이 지명하시는, 하나님이 나타나신 그 벧엘을 중심으로 보고 벧엘로 올라가라 하는 것은 지리가 아니라 영적인 하나님의 집으로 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앞에서 세겜족들을 쳐 죽이고 또 약탈을 했던 그 범죄에 대해서 이 세겜 주변에 같은 동족, 민족들이 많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둘러싸여서 완전히 야곱의 가문은 멸절될 뻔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끄집어내셔서 결국 벧엘로 감으로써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러니까 진작 야곱은 그 영적인 그 감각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적어도 30년 이상 벧엘에서 이제 올라간 지 30년 이상 이렇게 살면서 많이 영적으로 둔해졌고 그가 잘못 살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아직 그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런 믿음이 있으니까 이런 사인을 주셨고, 이것이 말하자면 하나님의 진리를 함축한 단어예요. 벧엘이라는 것이.
그리고 그것이 바로 문제를 해결해주는 암호라 그 말이에요. 암호, 영적 암호. 근데 다른 사람 몰라도 야곱에게는 벧엘로 가라 그럴 때는 그 번쩍 떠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찾으면서 우리 자신을 잘 진단해 봐야 돼요. 우리가 살고 있는 게 정상인지, 생각도 정상인지, 뭔가 딴짓하고 있는 거 아닌지. 이 성경을 쭉 읽다 보면 우리에게 탁 오는 말씀이 있어요. 그게 우리 개인에게 적용돼야 될 진리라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 암호가 반드시 있어요. 성경 읽다 보면, 또 기도하다 보면. 이런 감각이 전혀 없는 분은 믿음이 없는 거예요. 영적 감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벧엘로 올라가라는 신호에 순종했을 때 과거, 현재, 미래가 다 해결된 겁니다. 중요한 이 말씀이에요. 제가 일산교회랑 이 말씀이 인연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제가 25년 전에 이 교회에 올 때 5월인지 6월인지 확실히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이 교회에 선을 보러 왔어요. 어느 주일날인지 수요일인지 주일 오후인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오후 예배에, 주일 오후인가 보네요. 오후 예배에 선을 보러 왔어요. 이미 다른 선본 교역자가 두 분이나 계셨는데 그 주에 제가 세 번째로 왔는데 이 설교한 거예요. 벧엘로 올라가라. 이 설교하고 마치니까 바로 직원회하고 당회해가지고 저를 선택했다고 바로 <laughs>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왔어요. 저는 이 벧엘로 올라가라고 한 이 35장의 말씀이 일산교회를 하나님이 보내는 암호의 말씀이었어요. 이 말씀이 전하고 싶더라고요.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풀어주는 말씀. 첫째, 1절에 보면 과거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말씀인데, 야곱이 벧엘로 올라가라고 하는 그 말씀을 딱 듣고 자기가 적어도 30년 이전에 벧엘 사건이 딱 기억난 거예요. 30년 전으로 싹 돌아간 거예요. 그 심령이.
그래서 깨달은 것이죠. 아, 내가 그 환난 때, 형에게 피해서 도망가는 그 환난 때에 바로 요 베델에서 내가 하나님 만나서 약속받고, 그래서 내가 그 환난을 피해서 오늘까지 이렇게 살아왔다 하는 걸 과거가 그냥 한순간에 싹 그 마음에 스캔이 됐겠죠. 이게 베델이구나. 바로 내 문제는 베델이었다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30년도 더 된 이런 캐캐 묵은 과거였지만 돌이켜 바로 그 과거로 내가 돌아가야 정상적으로 해결된다는 걸 알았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생애가 뭐 지금은 이제 막 90세 이상도 살지만 그래도 짧은 생애인데 돌아볼 것이 반드시 있어요. 그냥 무조건 지나간 건 할 수 없다. 하나님 안에서 사는 이 영적인 삶은 지나간 건 할 수 없다가 없어요. 지나간 것도 잘못되면 다시 출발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 방법이에요. 이미 의에서 벗어났고 진리에서 벗어났는, 생명에서 벗어났는데 이대로 계속 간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세상 일은 어차피 다 끝나니까 이렇게 살으나 저렇게 살으나 마지막 날이 있으니까 괜찮은데, 하나님 앞에서는 영원의 길을 가기 때문에 잘못 우리가 출발해서 삐끄러진 길을 가고 있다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재출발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반드시 반드시 잘못된 길은 돌이켜서 재출발. 그게 회개예요. 제자리로 돌아와서 다시 출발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란 말이에요. 만약에 하나님도 반대로 생각해서 야, 네가 내 말을 안 듣고 이렇게 딴 길로 갔다 이거지? 좋아, 나도 그러면 딴 길로 생각을 바꾸겠어. 이러면 우린 큰일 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안 바꿔요. 반드시 약속했으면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려고 다시 깨우쳐서 너도 약속대로 제자리에 돌아와서 시작해, 이렇게 계속 말씀하는 거예요. 언약, 하나님의 언약은 변개하는 법이 없어요. 우리가 자꾸 변개를 해서 엉뚱한 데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진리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이니까 이 말씀대로만 돌아오면 다시 정도를 갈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서원했던 거 다시 서원을 지키도록 만들고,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과거에 잘못된 삶을 다시 회개해서 다 깨끗하게 씻기를 바라는 건다, 바라고 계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나 완벽하냐면 시편 19편 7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 말씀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킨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으로 돌아와야 우리 영혼이 정상으로 다시 생명이 생기는 거예요. 또 하나님 말씀만 확실하기 때문에 그 말씀 다시 붙잡으면 우리가 우둔했던 거 다시 지혜자로 바뀔 수가 있어요. 말씀으로 돌아오면. 또 하나님 말씀은 정직하기 때문에 그 정직한 말씀을 우리 마음에 받아들이면 우리 마음이 다시 기쁨이 생긴다는 말이에요. 또 하나님 말씀은 순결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받아들인 사람에게 영안이 열려서 밝아지는 거예요. 가야 할 길이 보인단 말이에요. 또 하나님의 말씀은 정결하기 때문에, 흠이 없기 때문에 그 정결한 대로 살아가야 영원의 세계까지 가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 시편 19편에 하나님 말씀이 이렇다라고 가르쳐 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 그대로예요. 조금도 틀림이 없어요. 예, 어긋난 길이 없는 말씀을 대로 가면 그게 의의 길이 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두 번째, <clears throat> 2절부터 4절까지는 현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말씀이었다 하는 겁니다. 자, 현재 벧엘로 돌아가라 할 때 이제 야곱이 과거 일이 떠올랐을 뿐만 아니라 현재 내가 여기서 털고 자리를 털고 벧엘로 가야 하는 현재 이유를 알았어요. 뭐예요? 현재 그는 주변 사람들한테 둘러싸여서 이제 꼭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 거예요. 옴싹달싹 할 수 없이 죽는 거라고요. 이렇게 지금 낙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벧엘로 올라가라고 하는 순간 그 마음속에 아, 내가 이렇게 현재 이런 상황에 빠져 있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과 거리가 멀리 이렇게 세속화가 되고 아직도 이렇게 우상과 더불어서 이렇게 적당하게 이렇게 살고 있었구나라는 현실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왜 세겜족들을 죽였으며 그 인척들에 의해서 내가 다시 죽임당할 위기에 빠졌는지 생각해 보는 거죠. 그랬더니 지금 야곱의 그 사람들은 어떤 우상을 가지고 있을까요? 드라빔이라고 하는 우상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라헬이 자기 아버지 거 훔쳐가지고 나온 거라. 그런데 그거를 버리지 않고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이 신을 믿든 저 신을 믿든 어떤 신이든 나만 도와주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상신앙이고 종교생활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꼭 뭐 하나님이 아니더라도 뭐 어떤 신을 통해서든지 복만 받으면 돼. 그래서 그 일본 같은 나라는 신이 10,000개도 넘는 데잖아요. 그 사도행전에 보면 <clears throat> 아테네에서는 이름이 없는 신도 있대잖아요. 분명히 신은 더 있을 텐데 우리가 다 모르니까 그냥 알 수 없는 신이라는 그냥 신들을 더 세워놨대잖아요. 그렇게 사람은 그냥 5만 가지 신이 다 있어요. 우리 옛날 우리나라 관습도 보세요. 안방에도 드나들려면 그 문 위에 신이 있어요. 제가 시골 가니까 명태를 거기다가 걸어놨어요. 그 드나들면서 재수 없는 일이 안 일어나게 해달라고. 변소를 가면서도 거기에도 신이 있어가지고 또 뭐 장단지에도 신이 있고 뭐 별게 다 있어요. 그런 신에 꽉 잡혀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오늘은 동쪽으로 가면 안 되고 서쪽으로 가라고. 무슨 놈의 신이 그래 사람이 움직이는데 동쪽을 가지 말고 서쪽으로 갈 수가 어디 있어요. 이렇게 엉터리로 꽉 쌓여 있는데 바로 야곱이 오늘까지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가면서 순종을 해왔다면 이런 상태가 아니거든. 그렇잖아요? 벌써 베델에 가가지고 새 출발해서 새로운 인생이 펼쳐졌을 텐데 지금 옴싹달싹 못하고 죽음의 위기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야곱이 바로 깨닫고 집안 사람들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을 이제 버려라. 마음과 몸도 깨끗하고 정결하게 다시 씻고 우리 출발한다. 이렇게 말한 거라고.
그러니까 현재의 상황을 그냥 싹 일소할 수 있는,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말씀의 깨달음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을 깨닫는 순간 우리의 마음이 제자리로 탁 돌아오면서 하나님 앞에 다 회개로 씻어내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 잘못했고 저것도 잘못했고. 근데 신자들이 회개가 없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실상 회개를 잘 안 해. 왜 안 하냐면 마음에 영감이 없어가지고 자기가 뭔 죄를 짓고 있는지를 몰라요. 그것을 그대로 두고 쌓이면 얼마나 큰 문제인가를 생각 안 해. 그냥 간단하게, 우리는 예수 십자가로 죄 다 해결했어. 과거가 해결됐지. 오늘을 우리가 해결해야 될 거야. 십자가 앞에. 오늘도 해결하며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오늘의 회개가 없다니까. 오늘의 문제를 회개를 안 해, 신자들이. 그냥 적당히 십자가만 우리가 믿고 있으면 다 해결되는 줄 알아, 저절로. 천만의 말씀. 야곱처럼 이렇게 결국은 과거가 쌓여서 오늘을 이뤘는데 오늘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이 아닌 거예요. 다 타락했고 이제 죽어가는 거라고. 여기서 더 이상 희망이 없었는데 이제 벧엘로 올라가라 하는 바람에 지금 현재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싹 회개하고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깨끗하게 씻고 새 출발할 때 그걸 보고 하나님이 거듭났다 그러네요. 거듭났다. 우리의 영은 계속 거듭나야 돼요. 계속 거듭남이 없으면 성화가 안 되는 거예요. 성숙해져야지. 한 번만 거듭나서 그걸로 끝났다 그러면 맨날 영적인 어린아이야. 기도하는 거 보면 참 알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의 심령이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알 수가 있어요. 몇십 년을 믿었는데 하나도 안 변했어요. 진정한 회개가 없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하나님 우리 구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뭐 이거저거 부족한 거 많을 텐데 용서해 주셔서 감사하고, 뭐 도대체 회개할 게 있는지를 모르고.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을 다 스캔해 준다는 거 믿으시 바랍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도 하고 우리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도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완벽하게 말씀 앞에 나를 딱 내려놓으면 싹 보여요. 다 바로 깨닫게 된다고. 오늘을 풀어야지 내일이 기대가 되는 거지. 오늘 죄를 쌓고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일이 보장이 안 되는 거예요. 세 번째, 5절부터 7절에 보면 미래까지 해결해 주시는 말씀이었어요. 자, 일단 이렇게 마음을 정돈하고 회개하고, 야, 우리는 죽든 살든 이제 벧엘로 가야 된다 하고 출발했는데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 주변의 그 민족들이 세겜의 그 자기 족속이 그렇게 처참하게 죽임당하고 약탈당한 거 얼마나 막 복수하고 싶겠어요. 그래서 삥 둘러싸서 이제 야곱이 옴싹달싹 못하고 있었는데 그냥 말씀 믿고 출발했더니 하나님께서 개입하셨어요. 어떻게? 그 주변 족속들이 야곱을 치면 큰 해가 온다고 하나님이 두려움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상 야곱 일행이 벧엘로 향해 출발했는데 아무도 건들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 사람의 심리라는 것은 참 묘한 거예요. 막 금방 죽일 것 같아도 뭐가 한순간 싹 바람이 불면 마음들이 싹 바뀌어요. 오히려 막 오그라들어가지고 꼼짝 못한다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성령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네. 성경을 읽어보자고요. 얼마나 그런 기적들이 많이 일어나는지. 히스기야 왕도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마지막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할 때 바로 이사야에게 응답이 왔어요. 내가 내일 너희들에게 해방을 줄 거야. 근데 그 이튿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앗수르 군대 18만 5천 명이 멸절해버린 거야. 멸절. 그러니까 오늘날도요, 한순간에 뒤집어지는 일이 얼마나 많아요. 지진 한 번 막 일어나면은 그냥 그 도시 하나가 다 절단나잖아요. 한번 화산 한 번 폭발하면 한 도시가 다 덮여서 한순간에 끝장나잖아요. 하나님의 방법은 얼마든지 많은 거예요. 전염병만 싹 쓸으면 일주일이면은 그냥 다 죽어나가잖아요.
얼마든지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과 그 영혼을 흔들고 그들의 삶을 완전히 덮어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믿으시 바랍니다. 우리가 내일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께 그냥 맡기고 가는 거지. 응? 내일 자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내일 가봐야 하는데 내일 뭐가 터질지 어떻게 알고 사냐고. 우리는 야곱처럼 맡기고 출발한 거야. 맡기고 출발했는데 미래가 펼쳐지는 거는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셨기 때문에 언약대로 그들을 지켜줘야 되는 거야. 야곱에게 준 언약이 있기 때문에 그를 지켜서 벧엘까지 가게 하셔야 되는 거야. 하나님 올라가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벧엘에서 무사히 도착해서 제단을 다시 쌓았어요. 그리고 다시 이름을 붙였어요. 엘 베델. 하여튼 야곱은 이름은 잘 붙여. 실천을 안 하고. 뭔가 의미가 있다 싶으면 막 이름을 붙여요. 다시 벧엘을 엘 베델이래요. 엘자가 뭐냐면 하나님이거든. 그런데 벧엘도 이미 하나님의 집인데 하나님의 집이 진짜 하나님의 집이다. 이제는 아 진짜 여기가 하나님 집이야 이런 말이거든요. 나름대로 깨달았다는 거지. 그런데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자, 35장 1절 한번 보세요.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됐어요. 올라가서 제단만 쌓고 하라는 게 아니고 거기서 어떻게 하래요? 살으래요. 너 벧엘로 올라가서 내가 살려주고 모든 거 정상화할 테니까 거기가 너희 집이야. 하나님의 집이 너희 집이야. 너 거기서 살아 라고 지금 분명히 말씀했죠. 그래서 그야말로 다 깨달은 줄 알았어요. 엘 베델이라고. <clears throat> 그래서 30년도 더 되기 전에 자기가 베델 체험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것이 다 회복된 줄 알았어요. 진짜 하나님의 집이라고 해서 거기서 살 줄 알았는데 어떻게 했어요? 안 살았어요. 다시 또 출발했다고. 하여튼 야곱은 참 웃기는 사람이야. 깨닫기도 잘하고 뭐 막 이렇게 하긴 하는데 지 생각이 항상 앞서. 거기서 거주하라고 했으면 분명히 거주를 해야 될 거예요. 거주는 거기 정착하고 산다는 얘기예요. 벧엘에 살아라 그랬는데 안 살아. 또 바로 출발하는 거야.
참 이상하죠? 그러니까 그 다음을 쭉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라헬도 죽고, 그죠? 라헬도 가다 죽어. 그거 왜 그러나 몰라. 아브라함은 그렇게 안 하거든요. 아브라함은 가라고 하는 데까지 가서 제단을 쌓고 거기 살아요. 근데 지금 야곱은 헤브론으로 직접 쭉 내려가 버린 거예요. 또 헤브론. 자기 아버지 집으로 그냥 쭉 내려가요. 하나님이 아버지지 뭐 다 늙은 이삭이 뭐가 대단하다고 거기부터 먼저 가냐고. 지금 베델 하나님의 집에 자기가 왔는데 하나님이 너 여기서 좀 살아 그랬는데 왜 육신의 아버지 집으로 가냐고. 가다가 죽은 거야. 가다가 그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이 어디에? 응? 네. 베들레헴 근처 가서 예수님은 거기서 태어나셨는데 라헬은 거기서 죽고, 거기서 새로 태어난 애가 그 막내 베냐민이 거기서 태어나는 거야. 참 인생이 참 희한하죠? 그러니까 성경을 잘 읽어보고 우리가 말씀을 하나하나 잘 뜯어봐야 돼요. 이게 득이 되는지 실이 되는지 잘 알고 가야 되는 거예요. 미래를 맡겼으면 다 맡겨야지. 잠깐 해결됐다 싶으니까 또 다시 자기 생활로 돌아가 버리니까 또 안 되는 거야. 뭔가 풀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풀려야 되는 거야. 그래야 하나님 뜻대로 사는 거야. 근데 안 풀린다 그러면 우리가 또 다시 하나님 뜻을 거역하고 내 뜻으로 가고 있다는 증거야. 이처럼 항상 하나님의 현재 주시는 말씀을 깨닫고 거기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내 뜻을 보태가지고 이게 하나님 뜻일 거야 라고 붙이지 마세요. 하나님 뜻은 분명히 여기 딱 나와 있어요. 나와 있으면 그대로 그냥 머물러 살면 재앙 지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지 뜻대로 일어서면 타이밍이 안 맞으면 재앙이 오는 거라고. 하나님 다 그 맞춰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꼭 순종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